안녕하세요. 단숨에 트레이너 박정환입니다. 오늘은 임맥풀기라는 수련을 함께 해보시겠습니다. 기경팔맥 중 하나인 임맥은 스트레스로 막히기 쉬운데요. 임맥을 풀어주는 수련을 꾸준히 하면 가슴이 시원해집니다. 또한 굳은 어깨와 등을 부드럽게 풀어주는 효과도 있습니다. 수련을 할 때 항상 주의하실 점은 여러분의 몸 상태에 맞게 동작을 따라 하시고 무리하지 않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럼 임맥풀기 200회 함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리를 어깨 넓이보다 조금 더 벌리고 무릎을 굽혀 기마 자세를 유지합니다. 양팔을 벌리고 팔꿈치를 굽혀서 주먹을 가볍게 쥡니다. 팔꿈치가 몸의 정중앙에 오도록 상체를 좌우로 움직여줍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스물, 셋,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서른, 넷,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마흔, 다섯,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쉰, 여섯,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예순, 일곱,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일흔, 여덟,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여든, 아홉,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아흔, 열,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100. 자, 손발을 가볍게 털어주시고 입을 살짝 벌리셔서 호흡을 하 하고 내쉬어주십니다. 자, 임맥풀기 100번 함께 해보셨는데요. 어떠셨나요? 매일 임맥풀기 200개를 꾸준히 하시면 답답한 가슴이 편안해지고 호흡이 깊어집니다. 그럼 다시 한번 임맥풀기 100번 해보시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스물, 셋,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서른, 넷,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마흔, 다섯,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쉰, 여섯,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예순, 일곱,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일흔, 여덟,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여든, 아홉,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아흔, 열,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100.
숨 들이마시고 내쉬고, 자, 숨을 깊게 들이마시고 내쉬어 주겠습니다.
평소에 가슴이 답답하시거나 어깨가 많이 뭉쳐 계신 분들, 오늘 배우신 임맥풀기를 하루에 100번씩 꾸준히 하시면 많은 도움이 됩니다. 앞으로 단숨에 정규 수련에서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